중간 선거에서 지면 난 또 탄핵당합니다. 꼭 이겨야 합니다. 2026년 1월 초 워싱턴 DC 케네디 센터에서 열린 공화당 하원 의원 연찬회장에 울려 퍼진 트럼프 대통령의 이 한마디는 그야말로 벼랑 끝 선거의 서막 선언이었습니다. 이미 두 차례나 탄핵을 겪은 현직 대통령이 세 번째 탄핵 가능성을 스스로 입에 올리며 내 정치 생명이 달렸다고 사실상 공개 선언한 셈이죠. 그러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도대체 왜 트럼프는 중간선거 패배를 곧장 탄핵과 연결시키는 걸까? 실제로 민주당이 이기면 정말로 세 번째 탄핵이 가능한 구조인가? 이 말은 단순한 엄살인지 아니면 치밀하게 계산된 정치 전략인지, 그 질문들을 하나씩 풀어보면서 트럼프의 발언이 나온 현장 분위기, 그가 왜 탄핵 공포를 꺼내들었는지, 미국 정치 구조상 현실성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이 메시지가 2026년 미국 중간선거 전체 구도를 어떻게 뒤흔들고 있는지까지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 1월 5일 워싱턴 DC 케네디 센터, 공화당 하원 의원들이 모인 비공개 성격의 연찬회 자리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비교적 익숙한 어조로 말을 꺼냈습니다. 중간선거 이겨야 합니다. 우리가 못 이기면 결국 저를 탄핵할 이유를 찾아낼 겁니다. 전 탄핵당하게 될 거예요. 현장에 있었던 취재진의 전언과 통신사 보도에 따르면 분위기를 일부러 무겁게 가라앉혔다가 곧바로 반전시켜 지지자들을 고무하는 특유의 냉온탕식 화법을 구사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트럼프가 강조한 핵심은 세 가지였습니다. 공화당이 하원 다수당을 지키지 못하면 민주당은 반드시 탄핵 사유를 찾아낼 것이고 자신은 세 번째 탄핵 표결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는 점. 이미 일부 민주당 하원 의원들이 그의 2기 행정부 출범 이후 권력 남용을 이유로 탄핵 소추안을 발의한 상태였습니다. 이 때문에 그의 발언은 단순한 엄살이 아닌 실질적인 위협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왜 이 시점에 이렇게까지 적나라한 표현을 썼을까요? 여기에는 그의 정치 인생을 관통해온 하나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피해자이자 투사라는 자기 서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또 탄핵당한다는 말을 할 수 있는 배경에는 이미 두 차례의 탄핵과 그에 따른 생존 경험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탄핵, 우크라이나 스캔들로 불거진 2019년 하원 탄핵 소추와 이후 상원 무죄 표결되었습니다. 두 번째 탄핵, 2021년 1월 6일 의사당 폭동 사태 이후 반란 선동 혐의로 탄핵이 시도되었으나 상원에서 최종 부결되었습니다. 법적으로는 두 번 모두 자리에서 물러나지 않았지만 정치적으로는 미국 역사상 초유의 두 번 탄핵된 대통령이라는 낙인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낙인은 트럼프 지지층 안에서 기득권 엘리트에게 끊임없이 공격당하는 아웃사이더라는 그의 이미지를 강화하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그가 집회나 인터뷰에서 자주 반복하는 서사는 대체로 이렇습니다.
완벽한 통화였는데도 그들은 나를 탄핵했다. 틀린 건 아무것도 없었는데 정치적 이유로 나를 공격했다. 2026년 1월 폭스뉴스 인터뷰에서도 트럼프는 그들은 아무 이유로나 탄핵 사유를 찾을 것이라며 잘못된 출구로 빠져나갔다고 해도 탄핵하려 들 것이라는 식의 과장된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탄핵 자체를 불법이나 범죄에 대한 심판이라기보다 정치적 보복 도구로 규정하는 프레임입니다. 이런 맥락을 알고 보면 지면 탄핵당한다는 경고는 단순히 불안감 표출이 아니라 우리를 증오하는 그들이 또다시 나를 쓰러뜨리려 한다. 그러니 이번에도 나를 지켜달라는 동원 메시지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한번 짚고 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중간 선거에서 공화당이 지면 왜 곧바로 탄핵 얘기가 나오는지 구조가 헷갈리실 수 있거든요. 미국의 탄핵 절차는 크게 두 단계입니다. 첫째, 하원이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고 표결을 통해 과반 찬성으로 통과시키는 단계입니다. 둘째, 상원이 재판 형식으로 검토하여 출석 상원의원 3분의 2 이상이 찬성할 경우 유죄 및 파면을 최종 결정하는 단계입니다. 핵심은 하원 다수당이 사실상 탄핵의 문을 여는 열쇠를 쥐고 있다는 점입니다. 민주당이 하원을 장악하고 지도부가 탄핵 추진 결단을 내린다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은 비교적 신속하게 상정 처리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지금 두려워하는 혹은 적어도 그렇게 보이도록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현재 공화당은 불과 몇 석 차이의 가느다란 다수로 하원을 장악하고 있고 2026년 11월 중간선거에서 이를 잃을 가능성이 현실적이며 민주당 내에는 이미 세 번째 탄핵을 거론하는 목소리가 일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즉, 그의 표현을 조금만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하원을 내주면 그때부턴 탄핵 시도는 정치적 선택 문제일 뿐 기술적으로는 언제든 가능해진다. 자, 그렇다면 반대편을 볼 차례입니다. 민주당은 정말로 하원 다수당을 되찾는 즉시 트럼프 3차 탄핵에 나설까요? 2026년 1월 중순 미국 주요 언론과 방송들은 민주당 내부 분위기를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탄핵을 요구하는 핵심 지지층과 일부 진보 성향 의원들의 목소리는 분명 존재한다. 그러나 지도부와 다수 현역 의원들은 적어도 선거 국면에서는 탄핵 공약을 전면에 내세우는 데 매우 신중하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탄핵은 대통령에게 치명상을 입힐 수도 있지만 동시에 강력한 역풍을 불러올 수 있다는 점에서 위험한 도박이기도 합니다. 2019년, 2021년 탄핵 과정에서도 공화민주 양진영 간 극한 대립과 피로감이 누적됐고 많은 중도층 유권자는 탄핵 피로감을 호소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내 전략가들은 대체로 이런 계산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탄핵 사유가 될 만한 새로운 사건이나 중대 위법이 없는데도 단지 정치적 이유로 세 번째 탄핵에 나설 경우 오히려 트럼프와 공화당에게 정치적 희생양 프레임을 선물해줄 위험이 크다는 점입니다. 결국 현재 시점에서 민주당 다수는 선거 전에 탄핵을 전면에 내세우지 않는다. 다만 상황에 따라 선택지로 남겨둔다는 정도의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즉, 트럼프의 말처럼 지면 100% 탄핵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보기에도 어려운 애매한 지점에 서 있는 셈입니다. 바로 이 애매함이 트럼프에게는 오히려 좋은 정치적 소재가 됩니다. 애매할수록 공포와 상상력은 더 크게 부풀어 오르기 때문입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트럼프는 왜 굳이 자신의 약점처럼 보일 수 있는 탄핵이라는 단어를 먼저 꺼내는가? 여기에는 미국 정치학 커뮤니케이션 연구자들이 지적해온 트럼프 특유의 정치 스타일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대표적인 특징 몇 가지를 꼽아보면 이렇습니다. 위기 프레임, 나라, 선거, 본인 모두가 절체절명 위기에 놓였다고 강조. 적아 구도, 민주당, 주류 언론, 엘리트를 국민의 적으로 묘사. 피해자이자 영웅 서사. 자신은 끊임없이 공격받지만 결국 국민을 위해 싸우는 인물이라는 이야기. 중간선거 지면 탄핵당한다는 메시지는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묶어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위기 프레임. 이번 선거는 내 정치 생명, 나아가 우리 진영의 생존이 달린 싸움이다. 적대적 프레임. 민주당은 정책으로 승부하지 않고 나를 끌어내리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다. 영웅적 서사. 그들이 나를 싫어하는 것은 내가 여러분 편이기 때문이다. 실제로 미국 내 일부 분석 기사들은 트럼프가 이번 중간선거에서 탄핵 위협을 노골적으로 꺼내든 것을 지지층 투표율을 끌어올리기 위한 전략적 선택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중간선거는 대선보다 투표율이 낮고 특히 집권 여당 지지층의 참여 저하가 두드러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탄핵처럼 극단적인 단어는 지지층 결집에 효과적인 경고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전략은 실제로 먹힐까요? 과거 사례를 보면 강한 위기 공포 메시지는 한편으로 지지층을 결집시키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반대 진영 역시 결집시키는 부메랑 효과를 낳기도 했습니다. 2022년 중간선거에서 낙태권, 민주주의 수호 문제를 둘러싼 강력한 위기 프레임이 진보 중도층 투표율을 끌어올린 것과 비슷한 구조입니다. 결국 트럼프의 탄핵 카드는 양진영 모두의 감정을 자극하는 고위험 고수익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케네디 센터 연설에서 강조한 것은 탄핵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의료, 낙태, 관세, 행정 권한, 이민 등 각종 쟁점을 언급하며 의회 구성이 바뀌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의 절반도 못한다고 토로했습니다. 실제로 2026년 중간선거 결과에 따라 다음과 같은 변화가 가능해집니다.
하원을 민주당이 장악할 경우 행정부에 대한 청문회, 조사, 소환장이 대폭 늘어날 수 있고 예산 입법 과정에서 대통령의 영향력이 크게 줄어듭니다. 탄핵 소추안 상정은 정치적 선택 문제로 내려앉게 됩니다. 상원까지 민주당이 우위를 점할 경우 인사청문, 고위직 임명, 대법관 인준 등에서 대통령의 권한은 더 크게 제약됩니다. 즉, 탄핵 여부를 떠나서라도 이번 중간선거는 트럼프 2기 행정부의 후반부를 규정하는 권력구조 재편 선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중간선거를 못 이기면 나 자신이 표적이 된다고 표현한 것은 이러한 구조적 현실을 과장된 화법으로 요약한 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이쯤 되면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탄핵이 너무 일상화되는 것 아닌가? 학계와 언론에서도 트럼프 시대 이후 미국 민주주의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로 상시적인 위기 불신 상태를 꼽습니다. 선거 결과에 대한 불신, 언론에 대한 공격, 상대 정당을 국가의 적으로 보는 인식, 탄핵을 일종의 계속되는 정치 전쟁 수단으로 활용하는 경향 등이 그것입니다. 트럼프의 지면 탄핵당한다는 발언도 이런 장기적 흐름 속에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실제 제도적 구조를 반영한 현실적 우려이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지지층에게 우리는 끝없이 포위당한 상태라는 감각을 강화하는 정치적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발언은 트럼프 개인의 정치 운명만이 아니라 탄핵 선거 정당 대립이 하나의 거대한 정치 드라마로 흘러가고 있는 미국 민주주의의 현주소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트럼프의 중간선거 지면 탄핵당한다 발언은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제도적으로 보았을 때 하원을 잃을 경우 탄핵 시도가 훨씬 쉬워지는 구조적 위험을 과장한 표현. 정치 전략으로 보았을 때 지지층에게 벼랑 끝 위기감을 심어줌으로써 투표율을 끌어올리려는 동원 메시지. 미국 민주주의의 맥락에서 볼 때 탄핵과 선거가 서로를 끝없이 자극하는 고강도 정치 대립의 연장선. 앞으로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민주당 지도부가 선거가 가까워질수록 탄핵이라는 단어를 전면에 꺼낼지 아니면 끝까지 자제할지, 공화당 내에서 트럼프의 탄핵 경고가 어느 정도까지 동원 효과를 내는지, 특히 주요 경합주의 하원 선거 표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중간선거 이후 실제로 탄핵 소추안이 발의 표결될 정도의 정치적 사건이 실제로 발생하는지가 관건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입니다. 트럼프에게 2026년 중간선거는 단순한 의석 싸움을 넘어 세 번째 탄핵이라는 단어까지 불러온 정치 생존 게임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벼랑 끝에서 던진 한 문장이 지금 미국 정치 전체에 또 한 번 거대한 파문을 만들고 있습니다.